이게 무슨 일이야! 집을 파괴돼버렸잖아!
이럴 수가 우리 집이.
어떡하지? 음,
무, 무, 매매매 뚜르르 뚜르르르르 매매 꿀꿀 조용히 해.
아이, 아이, 음, 음. 우리가 파괴했다.
이, 이놈 creeper 다다다다다.
우와, 화약.
안 되겠어 모험을 떠나야지. 여기론 가지 않는 게 좋을 거다 그들 그대들이여.
뭔 얼굴이 해골바가지 같은 녀석이 에라이 탁!
뭐 뭐야 어떻게 할까 뭐. 야 죽이자. 아, 잘 잤다. 엔더맨이 이렇게 처음으로 자는 순간은 처음 봤어.
지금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? 어머나!
어머나 망측스러워라. 이런 일이 다 있을 수가. 엔더맨, 네 착한 얘지. 띵. 난 너의 눈을 봤다. 와! <laughs> 알렉스 어떻게 좀 처리해봐.
알았어. 이봐요 아저씨 스트레칭 잘하시네요. 한번 저랑 하실래요?
어, 좋지. 가자. 왜 안 와?
이제 나를 올려!
아!
야 빨리 가.
뚜루루 내 사랑이요.
괜찮아 얘들아. 야 이 세상에 사랑 사랑이 단 건 아니야.
맞아. 맞아, 야. 엔더맨이 그렇게 사랑에 눈이 멀어서 어떻게 쓰겠냐?
맞아. 스티브를 없, 스티브랑 알렉스를 없앨 준비나 하라고.
짜증난다, 통! 알렉스, 너무 늦은 것 같아. 빨리 가야 돼. 안 그러면 우리가 좀비들에게 먼저 당할 수도 있다고.
야 돼지 너 왜 이렇게 느려? 너 혹시 삼겹살이냐?
무슨 개소리야. 야, 네가 더 무거워. 아!
쓰러져.
매. 숙녀에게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매.
근데 내가 더 무거워. 왜냐면 짐은 내가 다 챙기잖아.
미안하다. 그러면 가도록 하지. 진짜 무겁네. 아, 진짜 꿀꿀. 아유, 드디어 도착이다.
야호!
예.
드디어 지챙이다. 어 무거워.
음, 뭐, 음, 좀 쉬어야 뭐. 매. 매.
짐은 내가 다 들어 무.
애들 왜 다 죽어버렸어? 난 녹을 것 같아. 으어. 어? 야, 양아. 니네 어떻게 할 거야? 양아? 따다다. 따다다다. 이 녀석! 상황 파악도 못하냐? 든든, 뭐야, 애들이 왜 이렇게 죽어있지? 아니, 죽어있는 척이었잖아!
타, 타, 타,
아, 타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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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치.
타.
딴단, 따라단, 딴단, 따라단, 딴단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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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내가 해치워졌다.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좀비들의 승으로 끝날까? 아니지. 든든, 뜨르든. 무겁지만 참고 좀비들을, 야! 뜬든, 뜨르든, 뜬든, 뜨르든, 뜬든, 뜨르든.
아, 아, 우리가 이겼어. 몬스터들 만세.
뭔 소리야? 형님들 빵 드시, 형님들 빵 드시죠?
탁!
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. 빵 드시죠?
그럴 순 없지. 그때 네가 연기한 걸 알고 널 죽여버리겠다.
내 사랑이요. 따다다 내 사랑 가지마 따다다다다다다 아들아 나 어떻게 하면 좋니?
아, 괜찮아요, 아빠. 그, 그러면 이제 다시
아 핑핑 타다 아들 죽어
아, 그럼 다시 우리 고향 엔더월드로 가면 되잖아요.
그래 핑 잘 있어라 아들아 따다다 따다다다 이렇게 해서 모두의 승리로 끝났다.
어, 내, 내 고향은 지옥인데.